할렐루야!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월 19일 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나아가며 또 그 은혜의 열매를 기대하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복된 주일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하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치는 그런 예배, 저와 여러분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언덕위의 교회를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어쩌면 또 다른 기쁨의 소식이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무엇일지 몰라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또 개척에 관한 것들, 또 다른 사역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부천에 있는 군부대에서 사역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요즘 군선교사에 관한 관심들이 많아져서 파송하고 있는데요. 부천에 있는 군부대 교회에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이 안 계셔서 저한테 이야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 거기 관계자분들 만나서 또 여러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길을 이끌어 가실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오랫동안 사역을 쉬고 있는 것보단 정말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이 맞겠다 싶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작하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드리게 되는 게 어쩌면 또 기쁜 소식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소식을 나누려고 전했는데요. 여러분 정말 좋은 사역들이 계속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은혜들 또 이런 주일의 귀한 소식을 나누게 돼서 너무 기쁜데요. 그런 기쁨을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계속 읽어야겠지요. 신명기 8장부터 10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루신 모든 말씀이니라. 40주 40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다바라와 맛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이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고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욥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 찬송이시요 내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기쁨이 되고 또 우리의 삶의 이정표가 되는 말씀이 되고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마음에 콱 박혀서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날마다 되뇌일 수 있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8장, 9장, 10장을 읽었는데요. 8장을 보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 땅이냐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그 땅이 얼마나 아름다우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지금 우리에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단순하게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약속의 땅을 희망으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정말 아름다운 땅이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운 땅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그 가나안에 들어가듯이 우리의 삶의 여정, 이 세상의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아름다운 삶의 여정을 포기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나아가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또 우리의 삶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삶하고 약간 다르지만 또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낸 이 40년의 시간은 지금 어떤 시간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징계하신 거잖아요. 징계의 시간이죠, 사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그 40년의 시간을 이야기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신 거냐면, 그냥 단순하게 너희에게 징계하기 위해서 40년을 돌아가라고 한 게 아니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징계하실 거면 한순간에도 하실 수 있죠. 그러나 40년이라고 하신 시간을 주신 것은 이 징계받는 9세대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지금 알려주시기 위한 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무엇을 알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먹이셨는지, 하나님이 그들의 의복을 어떻게 해결하시고 또 그들을 어떻게 지키셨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모세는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말아라. 징계의 시간 아니다. 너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을 너희가 기억하고 가나안에 들어가면 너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너희의 삶이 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는지, 우리의 의식주를 어떻게 해결하시는지에 관하여 경험하고, 또 우리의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찬양할 그 하나님을 연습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지금 이 세상에서 온전하게 경험하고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9장으로 가서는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가 그렇게 불순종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지만, 그런데 사실 이 불순종은 왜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그 벌을 받았을까? 가나안에 있는 그 땅에 있는 민족들의 크고 또 뭐예요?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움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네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 우리 하나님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9장에 너 하나님은 내 앞에 나아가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9장 3절에 보면 먼저 나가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가서 너희의 앞길을 예비하실 텐데 그걸 순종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승리와 영광이 있는데 너희가 먼저 가는 하나님을 못 보니까 이 세상에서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가기 전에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평안함과 기쁨을 누리는 것은 뭐냐? 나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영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그렇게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어디서 나옵니까? 영적인 거라고 하니까 막 신령한 데서 나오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아는 사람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지혜 있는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잠언에서 읽었던 것처럼. 결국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10장에서는 그 백성이 살아갈 길이 무엇인지에 관하여 이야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함께 많이 이루어 가자라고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 앞길을 예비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정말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들을 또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셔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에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우리가 이 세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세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님 이 험난한 세대를 살아갈 때 정말로 연약하고 우리의 부족함으로 두려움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강하게 하여 주셔서 그 길이 형통케 하시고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건강 지켜주시고 또 하는 일마다 기쁨이 넘쳐나고 또 풍성한 열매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만나는 이들마다 하나님의 기쁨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가정이 기쁨의 가정, 하나님 화목함이 있는 가정, 사랑을 나누는 가정 되며, 하나님 이 시대에 믿음의 가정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이 있는지 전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시련과 또 세상의 시선에 두렵고 흔들리는 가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찬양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 지켜주시고 하는 일마다 형통케 하시고 또 자녀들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주의 복 가운데 거하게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되게 보내시고요. 또 한 주를 준비해야 되죠. 잘 준비하시되 정말 충분한 휴식, 회복이 있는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고, 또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끼 김익수 목사가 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좋은 결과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